지금 HD 현대 산업은요, 지금 정유 부분하고 윤활, 그리고 석유화학, 그리고 이제, 그, 이제 내 계열 회사에서 이제 선박용 부품 사업이라든지 기술 서비스, 그리고 현대 일렉트로닉, 아, 이쪽에서 이제 전력, 그다음 뭐 에너지, 그리고 건설기계, 산업 차량, 현대두산인프라, 건설기계, 엔진, 어, 로봇 산업, 어, 요렇게 큰, 크게 이제 거의 전반적으로 제조 기반, 그리고 이제 뭐 선박, 완전 고장비 산업 같은 그런 이제 좀 침범하기 힘든 그런, 어, 이게 비교적으로 이제 장벽이 높은, 높은 그런 산업에, 어, 이렇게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동차, 비행기, 선박, 이런 에너지원부터 석유화학 제품의 기초 연료까지 다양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윤활은 산화 방지를 한다든가 내마모제, 어, 이런 거 첨가물 혼합해서 윤활유를 만들어서 뭐 산업용, 자동차용 등에 이제 사용, 사용돼 가지고 어, 적용 범위가 넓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방산업에 따라서 좀 약간 이제 좌지우지 되는데, 어, 전방산업이라고 하면 전자, 자동차, 섬유, 건설, 특히 이제 기초 소재를 공급하는 산업으로, 어, 석유화학이 이제 필요하고 있고요. 현대글로벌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힘센이라는 엔진을 기반으로 엔진 부품 사업과 기타 조선 기자재 및 전장 부품 사업을, 어, 하고 있고, 이제 친환경이라고 해가지고, 어, 기술 서비스 사업 이쪽에 지금 투자를 하고 지속적으로, 어, 수주를, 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일렉트로닉 앤 에너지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름만 들어도 뭐 에너지, 뭐 신재생 에너지 약간 요런 느낌을, 어, 지금 뭐 추구를 하는 것 같고요. 지금 뭐 전력과도 관련이 돼 있는 것 같고, 어, 지금 이제 자국 사업, 어, 보호 육성 목적으로 프로젝트 입찰하고 약간 요런 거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도로, 건물, 뭐 건설, 어, 이 다양한 장소에서 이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이제 기계 장치, 어, 그래서 신규 진입 장벽은 이제 높은 산업입니다. 예, 자본지약, 어, 전형적인 이제 자본집약적 산업이기 때문에, 예, 대규모 설비 투자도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산업 차량은, 에, 조선, 철강, 자동차, 화학 등 산업 전반에 사용돼서 이제 수요가 광범위하고, 최근에는 이제 뭐 무인화 기술이라든지 수소 연료, 더블유엠에스 Warehouse Management System, 에프엠에스 Fleet Management System, 어, 이런 기술이랑 결합해서 다양한 물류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다 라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현대두산인프라코어도 상당한 시설 토주, 투자가 요구되기 때문에 어, 진입장벽이 높고 내수 대비 수출에 집중해야 하는 수출 지향적 산업이고 기술 집약적 산업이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그 배기 규제라든지 대기오염 방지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약간 신재생이나 혹은 이제 환경에 침해가 없는 그런 쪽으로 어, 생각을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이고요. 로봇 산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산업용 로봇이랑 서비스 로봇이랑 이렇게 크게 있는데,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조 현장에서 제품의 이제 생산부터 출하까지 공정 내에서 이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이 로봇이고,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는 개인 서비스 또 전문 서비스 이렇게 또 구분이 되는데, 어, 에이치디 현대는 산업용 로봇의 기구부랑 이제 제어부를 자체 개발해서 사업을 영위하고, 제어부 경우에 이제 당사를, 어, 이제 에이치디 현대를 포함해서 소수 기업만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인 이제 사업은요, 지금 현대중공업 지주가, 어, 말 그대로 지주회사인데요. 지금 다른 회사의 이제 주식 소유를 이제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자산 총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어, 어, 회사를 이제 지주회사로, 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게 순수 지주회사랑 사업 지주회사로 분류하고 있는데, 어, 얘들은 지금 순수 지주회사입니다. 어, 결국에는 이제 그 지금 속해 있는 그 회사들의, 어, 배당금, 이익을 통해서, 어, 얘들의 이익이 생기고요. 그리고 지금 선박 엔진 에이에스 사업, 정유, 건설기계 제조사업, 전기전자기기 제조사업, 산업용 로봇 제조업 등을 영위하는 자회사 이제 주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도 이제 뭐 주식을 소유하면 그 기업의 이제 지분을 얻는 것처럼 얘들도 그냥 전형적인 그런 지주회사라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크게 이제 사업은 정유, 선박 서비스, 전기전자, 건설기계, 기타 요렇게 확인하면서 요렇게 많은 기업을 어, 가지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현대 오일뱅크 같은 경우 여러분들 다 잘 들어보셨지만 우리가 이제 기름 넣으러 다니는 그 현대 오일뱅크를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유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매출액이, 어, 상당하네요. 여기 보니까 경유. 어, 저도 지금 차가 에스유브이인데 경유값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고, 아, 지금 이 전기차로 진짜 바꿔야 되나 싶어가지고, 얘들은 지금 돈을 벌겠지만 결국에는 다른 이 사람들도 이제 전기차로 이동할 건데 거기에 해당하는 뭔가 이 대책이 있냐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윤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산업재 연료라든지, 어, 이런 거, 그다음 비티엑스, 어, 선박 이 산업체, 어, 산업용 연료, 요, 요런 거 위주로 해서 지금 제품을, 어, 팔고 있고요. 현대오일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선박 부품을 이제 팔고 있습니다. 힘센이라고 해서 아까 힘센이 상당히 많은 비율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전기전자 부분에서는 뭐 변압기, 고압 차단기, 뭐 회전기, 저압 전동기, 배전반, 뭐 전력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제뉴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건설기계 이제 모-, 모터라든지 엠씨브이, powertrain 이런 거를 지금, 어, 공급을 하고 있고요. 건설기계도, 어, 또한 이제 뭐 구체적으로 이제 뭐 도로, 건물, 건설, 완전 국가산업 이쪽에 이제 해당하는 그런, 어, 품목들을, 어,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제 뭐 건설이라든지 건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전반, 전반적으로 우리가 개발 산업에, 어, 이렇게 임할 때 다 필요한 것들이 이제 value chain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렉트릭, 어, 얘들도 필요하고 현대 제뉴인도 필요하고 현대건설도 필요하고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도 뭐 굴삭기라든지 엔진, 아니, 결국에는 전반적으로 그 value chain을 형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현대 로보틱스라든지 산업용 로봇, 그다음 스마트 팩토리, 물류 공장 자동화, 어, 여, 여기서 이제 지금, 어, 매출이 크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신규 사업은 현대오일뱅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 사업 다각화를 좀 추진을 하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블루수소, 화이트바이오, 친환경, 화학소재, 어, 삼 대 미래 사업의 영역을, 어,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친환경 에너지 사업 쪽으로도 지금 얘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벌 서비스는 이제 marine total solution 기업이죠. 어, 선박 관련 사업 영역을 이제 넓혀가면서, 어, 부품 서비스 사업을 이제 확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엘엔지, 그다음 이중연료 사용을 교체하는 현존선의 이제 수요 증대를 고려해서 개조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해서 디티를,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신규 사업 이쪽에도 지금 보면 메가 트렌드, 전기화, 에너지 수요, 탈탄소, 신재생, 어, 수소, 열전기 요쪽에 지금 좀 많이 신규 사업을, 어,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에스에스에스, 아, 요게 이제 뭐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해서, 아, 지금 에너지를 또 관리하고 저장하고 요런 부분에도 지금 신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에너지 서비스 전문 회사로 이제 성장하고 하려고 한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전기 굴착기 요런 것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얘들도 지금 다르게 움직이면서 미래 먹거리 사업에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이제 좀 준비를 하는 모습을, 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음료 배송용 서빙 로봇이랑, 아, 그다음 내 방역 로봇도 이제 출시를 하고 있고요. 음.
일단은 뭐 크게 그렇게, 어, 보이는, 어, 회사고요. 현대오일뱅크가 지금 이렇게, 에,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금씩 미비하게 떨어지는 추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에스케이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어, 지금 가장 높은 수준으로 보이고요. 근데 거의 지금 뭐 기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더, 다 독점 체제이기 때문에, 아, 좀 한번, 어, 탄탄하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소전기 선박 공동개발 디티 기반해서 지금 계속 뭐 이제 변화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 마린 부품 요쪽에서는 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전력 변압기 요쪽에서는 지금 큰 폭으로 좀 이렇게, 어, 브랜드력이 좀 감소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는 뭐 조금 미비하거나 아니면 조금 떨어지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좀 높게 보셔야 될 거는 현대로보틱스가 지금, 어, 시장 규모 측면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전 세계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도 순위로는 이제 육이면 그래도 저는 일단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일본 가와사키나 야스카와 뭐 이런 애들이 지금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 우리도 진짜 선방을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측면은, 어, 현대중공업 지주는 얘들 사업에 이제 해당하는 그런 배당금이나 이익을, 어, 여기 매출이나 이익으로 잡히기 때문에 얘들이 지금 이렇게 팔고 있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에, 어, 지금, 어, 속하고 있다. 요거를 이제 돈을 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지분이 아무래도 그렇게 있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주회사나, 어, 지배사 같은 경우에는 어, 멀티플을 그렇게 높게 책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경기 순환주기 때문에 좀 민감한 편이고요. 자산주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량주이기도 하지만 이 우량하다는 게 뭐 자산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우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보수적으로 멀티플 오로 책정을 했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에 기준으로, 어, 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제 주당 순이익 만 원으로 계산을 해서요. 어, 멀티플 오를 줬을 때 오만 원 미만이면 적정 주가라고, 어, 확인합니다. 좀 그래도 싼 가격이죠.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 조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뭐 예를 들어서 이 조를 번다고 했을 때는 한 십 조까지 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오 조 정도 되니까 저평가라고 확인되지만 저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제 계산했기 때문에 한 육만 삼천 원대가, 어, 적당하다. 어, 지금이 그래도 그냥 사놓으면 된다. 약간 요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배당금을 상당히 좀 많이 주기 때문에 거의 배당주로 이거는 모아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생각보다 이렇게 부채율이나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기업인 것 같고요.
어, 핵심을 이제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앞으로의 이제 트렌드는 지주회사가 투자회사로 이제 변모하는 추세, 아, 그렇게 되면 지속 가능하다라는 거는 이제 충분한 것 같고요. 이 변동성은 그렇습니다. 이게 좀 위험한 산업이 많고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회사들의 그 노조 파업이라든지 법적 문제라든지 소송, 그리고 이제 뭐 기술 집약적이기 때문에 뭐 전형적인 제조 기반의 이 사람들과 함께 움직이는 산업에 속해 있는 자회사들이 대부분이라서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들의 이제 미래 산업이나 설비 투자, 친환경을 포함한 이에스지 경영, 로봇 사업, 자율주행 선박 등 이제 효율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이제 확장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선박계의 테슬라라고 불릴 것 같은 만큼 최근에도 이런 이슈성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선박이 이제 자율주행을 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효율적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지금 경쟁사가 뭐 이렇게 크게 확인이 되는데, 뭐 지에스, 에스오일, 뭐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뭐 이런 뭐 한국세셔구라든지 이런 애들이랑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모멘텀 구간이라고 보기에는 좀 힘든데, 지금 소속된 자회사들이 이제 조금 변화하려고 하고 다른데 이제 투자를 하고 신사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으로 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배당 이런 거는 지금 이 기사 같은 거 확인해 보니까 배당 성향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계속 이제 유지를 하고요. 예, 이렇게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하고 그 기준점을 잡아가지고 주주한테 어, 환원하는 게 정말 진심이다. 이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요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그 어디 갔냐, 예, 자율주행 아비커스라고 해가지고 자율배 요거를 지금 좀 많이 어, 밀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조선에 이제 삼 년간 다시 칠천억을 다시 투자를 해서 지금 다시 살아나게 만들겠다, 이렇게 뭐 변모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또 뭐 소송 관련된 기사인데 지금 이게 유월달 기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또 한번 나와 봐야 되겠지만, 아, 상당히 이런 문제가 이 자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중공업이라는 그런 산업 사업 쪽에서 이제 value chain을 형성하는 그런, 어, 기업들이 이런 부분이 상당히 리스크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이고요. 그래서 multiple도, 그리고 특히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오로 측정한 이유고요. 지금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HD 현대 회장 권오갑은 지금 이제 친환경이나 디지털 전환 디티를 이제 추진하고 있고, 기술 개발이랑 혁신을 좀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기선 사장이 현대 삼 세 경영을 추진하고 있고, 어, 투자형 지주회사로 탈바꿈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전형적인 제조 기반의 기업들이 점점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 디티를 가속화하고, 지주회사 또한 자회사를 통한 이익, 투자회사로 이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는 특히나 이제 석유와 가스, 선박, 친환경 에너지 관련 사업에 속해 있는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이익에 따라 이제 변동성이 좀 민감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배당 성향이 매우 높고 주주 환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장기를 보고 이제 노후 준비하기 위해서 배당주로 보고 접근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 시점은 딱 그냥 적당한 가격이라고 어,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정기선 사장의 역할이 더 중요해질 것 같고요. 음, 저는 사실 요 제가 이렇게 좀 업로드를 할 때 영상도 이렇게 좀 오래 걸리고 십 분을 좀 넘어가는 이런 부분이 많이 이제 없었는데, 요거는 저도 좀 생소하고 잘 모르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어, 제 얘기를 들으면서 아, 임마 무슨 말 하노 이렇게 생각해 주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나름대로 이제 조금 공부를 하고 있는 단계라서 요거는 어, 중공업은 제가 잘 많이 모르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가볍게 이렇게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에이치디 현대에 대해서 한번 업로드를 했고요. 다음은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분석해서 한번 유튜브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